발성으로 낼 수 있는 한 소리를 크게 갈라지기 직전 단계까지, 그리고 전체는 의미 파악을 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갑시다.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앞으로는 영국의 대표적인 음식인 피시앤칩스를 점점 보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앞으로는 영국의 대표적인 음식인 피시앤칩스를 점점 더 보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엑시터대와 브리스톨대 등으로 구성된 연구팀은 북해의 수온 변화를 바탕으로 향후 50년간 주요 어종의 수급 상황을 예측했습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엑시터대와 브리스톨대 등으로 구성된 연구팀은 북해의 수온 변화를 바탕으로 향후 50년간 주요 어종의 수급 상황을 예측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앞으로 피시앤칩스에 주로 쓰이는 해덕대구를 비롯해 넙치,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르면 앞으로 피시앤칩스에 주로 쓰이는 해적대구를 비롯해 넙치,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과 수산업계에 모두 중요한 의미가 있다며 지속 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관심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과 수산업계에 모두 중요한 의미가 있다며 지속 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관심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내용 다 들어왔어요? 오늘 어려운 대목이 몇 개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함께 튀겨 뭐 이런데 튀김옷과 함께 튀겨 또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엑스터시.
엑스터시 누구야?
저요. 죄송합니다.
수상한 이야기야. 엑시터대와 브리스톨대 이런 거 어려운 발음들이 가끔 있어요. 어려운 발음과 직면했을 때는 일단 제1의 원칙은 철저히 스피드를 낮춘다. 오히려 이런 단어들일수록 음가를 잘 살려서 공들여 발음하려고 들면 의외로 쉽게 넘어갈 수 있다. 요 대목들을. 자, 제가 한 줄 돌아가면 한 줄 가겠습니다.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앞으로는 영국의 대표적인 음식인 피시앤칩스를 점점 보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앞으로는 영국의 대표적인 음식인 피시앤칩스를 점점 더 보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엑시터대와 브리스톨대 등으로 구성된 연구팀은 북해의 수온 변화를 바탕으로 향후 50년간 주요 어종의 수급 상황을 예측했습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엑시터대와 브리스톨대 등으로 구성된 연구팀은 북해의 수온 변화를 바탕으로 향후 50년간 주요 어종의 수급 상황을 예측했습니다.
일단은 쭉 갔다 다시 돌아올 거예요. 다음 갑니다. 이에 따르면 앞으로 피시앤칩스에 주로 쓰이는 해덕대구를 비롯해 넙치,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르면 앞으로 피시앤칩스에 주로 쓰이는 해덕대구를 비롯해 넙치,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피드를 더 낮추면 괜찮을 거예요. 다음 일단 갑니다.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다음 갑니다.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과 수산업계에 모두 중요한 의미가 있다며 지속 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관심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과 수산업계에 모두 중요한 의미가 있다며 지속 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관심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갑니다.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앞으로는 영국의 대표적인 음식인 피시앤칩스를 점점 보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앞으로는 영국의 대표적인 음식인 피시앤칩스를 점점 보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엑시터대와 브리스톨대 등으로 구성된 연구팀은 북해의 수온 변화를 바탕으로 향후 50년간의 주요 어종의 수급 상황을 예측했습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엑시터대와 브리스톨대 등으로 구성된 연구팀은 북해의 수온 변화를 바탕으로 향후 50년간 주요 어종의 수급 상황을 예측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저 없이 갑니다. 멈출 수도 있어요. 이에 따르면 가봅시다.
이에 따르면 앞으로 피시앤칩스에 주로 쓰이는 해적대구를 비롯해 넙치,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케이. 지금 같은 톤을 잘 지키세요. 발음도 정확하고 빠르게도 좋아요. 자, 다음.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좋은데 좀 한 번만 다시 해보자. 그 줄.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자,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여기를 어느 부분에 포즈를 주면 더 발음하기도 쉽고 의미 전달이 잘 될까 연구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기 피시앤칩스부터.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여기서 피시앤칩스는 쉬어도 되고 흰살 생선을 잠깐 멈췄다가 튀김옷과 함께 튀겨로 붙여보세요. 생선을 하고 쉬어가는 겁니다. 다시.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자, 제가 해볼게요. 비교해보세요. 1번과 2번의 보기가 있습니다. 1번 1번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1번이었어요. 2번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어떤 게 나아요?
2번.
2번. 그쵸? 그게 포즈예요. 흰살 생선을 다음에 숨을 쉬지는 않았지만 약간 여유 시간을 줍니다. 1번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2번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2번. 2번 버전으로 해보세요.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잠시만 다시 해볼게요.
너무 좋다.
네.
그렇죠? 다시.
다시 해볼게요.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이번에는 흰살 생선을 잘 쉬더니 튀김옷과 함께 <laughs> 튀겨 감자튀김과. 지금 3튀가 나오죠? 3튀.
네.
튀김옷의 튀, 함께 튀김의 튀, 감자튀김의 튀. 3튀가 한 번에 나와. 다시 그러면은 그 한 줄을 제가 다 같이 해보고 다 같이 해볼게요. 보세요. 여기 호흡은 이게 좋아요. 피시앤칩스는 하고 쉬는 거야. 흰살 생선을 포즈를 주고 튀김옷과 함께 튀겨 쉬어주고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이렇게 가면 돼요. 제가 해볼게요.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자, 다 같이 한번 같이 해봅시다. 시작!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한 번만 더 시작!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네, 이렇게 미세한 차이지만 포즈를 두게 되면 내 발음은 발음대로 정확해지고 의미 전달은 더 명확해지고 그리고 세련되게 느껴져요. 이것만 잘해도. 그 다음 분이 그 다음 줄 갑니다. 갑시다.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 다시 할게요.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과 수산업계 모두 중요한 의미가 있다며 지속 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관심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더 따라합니다. 중간 좀 쉬어갈 거예요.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연구에 참여한
다 같이 해볼까요? 자, 보면 어디서 포즈를 뒀나 보세요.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어디서 포즈를 줬죠? 참여한 다음에 예. 급하게 가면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게 급하게 간 버전. 포즈를 주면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훨씬 편해요. 읽기도 편하고 전달 잘 되죠. 그 다음 줄 가봅니다. 그러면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과 수산업계에 모두 중요한 의미가 있다며 다 같이 봅시다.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과 수산업계에 모두 중요한 의미가 있다며
지속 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 다시 요거 한 번에 다 묶어서 갈게요. 그 위해에선 충분히 쉬세요. 포즈가 아니야. 쉬는 거야 그냥. 지속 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관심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봅시다.
지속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관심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이제 매번 매주 수업 때마다 뉴스는 달라지는데 전체적으로 좀 잡히긴 잡혀야 돼. 근데 이거는 방법이 없어. 개인의 호흡이에요. 어디에서 멈추는 게 정석 이런 게 없다는 거죠. 어느 시점에 내가 막히면 아, 스피드를 낮춘다. 읽다 보면 발음이 비슷한 발음들이 겹쳐서 뭉개지는 것 같으면 어디에다가 포즈를 줬을 때 이걸 부드럽게 넘길 수 있는가. 이거는 개인 숙제예요. 뒷줄 아직 안 했죠? 어디까지 했어요 지금? 거기서 할 차례?
네.
다시 첫 줄부터 돌아와서 갑니다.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앞으로는 영국 대표적인 음식인 피시앤칩스를 점점 보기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온난화로 알아요 이거? 혹시 알고 있어?
네.
온난화로 리듬을 타는 거지. 편안하게 온난화로 한 번만 더.
온난화로.
한 줄만 더 가보세요.
온난화로.
이제 갑자기 화로가 생각나지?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자, 이번에는 그럼 한 줄로 가봐. 예를 들어 온난화로. 네, 그랬더니 그 입에 붙어 이제 온난화로. 그래서 알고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오케이, 한 번만 다시.
온난화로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오케이, 그런 식으로 가면 돼. 자, 그 뒷분 다음 줄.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다시 잘 보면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난 나나난 이렇게 가요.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영국 엑시터대와 브리스톨대 등으로 구성된 연구팀은 북해의 수온 변화를 바탕으로 향후 50년간 주요 어종의 수급 상황을 예측했습니다.
오케이. 거기만 다시 향후 50년간부터 다시.
향후 50년간 주요 어종의 수급 상황을 예측했습니다.
네, 다음.
이에 따르면 앞으로 피시앤칩스에 주로 쓰이는 아니, 다시 할게요. 이에 따르면 앞으로 피시앤칩스에 주로 쓰이는 해덕대구를 비롯해 넙치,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종의 어획량이 어렵죠. 뭐뭐와 같은 어종의 쉬고 어획량이 이렇게 바꿔보세요.
저 해요.
다시.
처음부터 이에 따르면. 네. 이에 따르면 앞으로 피시앤칩스에 주로 쓰이는 해독대구
거기서부터 가자미부터 갑시다.
넙치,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종이가 앞에 붙은 거예요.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게 맞죠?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종이까지 가고 잠깐 포즈 두고 나머지 가보세요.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예상됩니다.
오케이. 그렇게 가야 의미가 사는 거예요. 넙치, 가자미 등과 같은 어종의 어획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게 맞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피시앤칩스는 흰살
여기 어려운 대목이었지, 아까.
흰살
다 같이 연습한 대목이에요, 여기. 천천히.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네. 곁들여만 잘했으면 완벽했는데, 한 번만 다시.
피시앤칩스는 흰살 생선을 튀김옷과 함께 튀겨 감자튀김과 곁들여 먹는 대표적인 영국 요리입니다.
자, 제일 어려운 미션입니다. 끝까지 세 줄 다 한 분이 갈 거예요. 네.
아,
네. 아, 못 받았구나.
죄송합니다. 네. 네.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다시. 너무 속삭인다, 지금. 심야 뉴스다, 심야 뉴스. 자, 이 훈련 과정은 그냥 이렇게 내 소리 발음을 점검해 보는 거니까 또박또박 잘 간다는 느낌으로. 소리 좀만 키워. 작아, 지금. 네, 다시 갑시다.
알겠습니다. 네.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과 수산업계 모두 중요한 의미가 있다며 지속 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관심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속도도 낮추고 안 틀리고 한 번만 딱 해봅시다. 안 틀리고 더 천천히 가세요. 괜찮아. 정확히 또박또박 발음하고.
네, 알겠습니다. 네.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다시 천천히. 쉴 때 확실히 쉬세요. 네.
연구에 참여한 스티브 심슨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소비자들과 수산업계 모두 중요한 의미가 있다며 지속 가능한 수산업을 위해 피시앤칩스보다는 남유럽식 식단으로 관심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케이. 이게 작정하면 안 틀릴 수 있어요. 작정하면 그게 순간적 집중력이거든. 작정하고 나 절대 안 틀리고 읽어야지 그러면 이제 약간 방법이 좀 망가질 수는 있지만 절대 안 틀리고 읽을 수 있어요. 뉴스의 기본은 안 틀리고 읽는 겁니다. 뉴스는 다 라이브죠. 녹화 뉴스는 없어요. 모든 생방송은 뉴스이기 때문에 지상파도 뉴스 연습을 할 때는 음 하나하나를 공들여서 잘 발음해야지라는 마음과 절대 틀리지 말아야지 하는 순간 집중력을 키워주는 훈련이에요. 우리가 아나운서에 도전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 뉴스 연습을 통해서 발음을 좀 교정할 수 있게 장단점들을 좀 제가 볼 수 있고요. 절대 틀리지 않고 어떠한 얘기를 전달할 수 있는 그 강박관념과 집중력을 키우는 시간이니까 뉴스는 이제 제가 강의를 할 때는 하루도 빼놓지 않겠습니다. 계속해야 돼, 이건. 저도 한다 그랬죠? 20년차 방송인도 계속해. 하루에 한 줄이라도 하고 넘어가. 이 감각은 계속 recheck 해야 되는 거니까. 자, 일단 오늘 앞쪽 부분에